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KG 모빌리티의 오늘의 산타입니다. 자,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소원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KG 모빌리티 기술교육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성안입니다. 우리 앞에 산타 할아버지 인사 말씀 잘 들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2024년에는 여러분들 말씀하신 대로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희망찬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마치 램프의 요정이라든지 산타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다 이루어드릴 수는 없고요. 이것만큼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 telematics 기능에 더해서 에어컨, 히터, 공조장치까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켜고 끄고 조작할 수 있는 음성명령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들의 흐름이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요, 고객들의 물리적인 움직임을 줄이고 좀 더 자유롭게 드라이빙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음성명령 기능이 자동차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AI 시스템인데요. 우리 KG 모빌리티도 대한민국 넘버원 포털 사이트 네이버와 협업해서 네이버 AI 클로버 시스템이 토레스 EVX에 적용됐기 때문에 수준 높은 음성명령 기능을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그 음성명령 기능 첫 번째 공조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네, 음성명령 첫 번째로 알아볼 기능은 바로 공조장치입니다. 여러분들 익숙하게 물리 버튼 이용해서 에어컨이나 히터 켜고 끄고 온도 조절하고 풍량 조절하고 이런 것들 좀 익숙하실 텐데요. 이 기능도 이렇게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게 바로 토레스 EVX입니다. 토레스 EVX의 스티어링 휠 좌측 보시면요, 이 좌측의 우상단에 음성명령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가볍게 누르신 후에 에어컨 켜줘, 에어컨 꺼줘, 히터 켜줘, 히터 꺼줘, 이렇게 공조장치를 켜고 끄고 하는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은 토레스 EVX가 아니죠. 추가적으로 아주 세부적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한겨울 이렇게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막 주행을 하시는데 너무 막 추워, 빨리 따뜻해졌으면 좋겠어. 그럴 때 막 풍량 선택하고 온도 막 올리고 이런 건 조금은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또 안전운전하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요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스티어링 휠에 이 음성명령 버튼 한번 누르시고 히터 최대로 해줘. 그럼 최고 온도로 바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 더울 때는 한번 누르시고 에어컨 최저로 해줘. 그러면 최저 온도로 바로 떨어지게 되죠. 굉장히 편리하죠. 이렇게 막 주행을 하고 있다가 아, 뭔가 이 온도 이런 게 좀 불편해, 나한테 맞지가 않아 이럴 때는 아, 나한테는 한 25도가 딱 맞는데 이러실 경우에는요, 이 버튼 누르시고 25도로 해줘. 원하는 온도를 이야기하시면요, 그 온도로 물리적으로 조작할 필요 없이 말 한마디에 바로 그 온도로 진입이 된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는 온도를 바로 이야기한다. 이것도 굉장히 편리한 포인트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온도뿐만 아니라 풍량도 조절 가능합니다. 네, 바람 한 단계 올려줘, 바람 한 단계 내려줘, 이렇게 풍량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내외기 전환 뿐만이 아니라 defrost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성에가 꼈을 때 안전운행에 좀 방해가 되잖아요. 물론 토레스 EVX에는 auto defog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성에가 제거되지만 뭐 이렇지 않은 상황이 있을 경우에는요, 음성명령 버튼을 누르시고 성에 제거해줘 이러면 자동으로 defrost 기능이 활성화된다. 이런 좀 팁을 드리고요. 우리 실습 영상 보고 다음 음성명령 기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 켜줘.
히터를 틉니다.
히터 꺼줘.
히터를 끄겠습니다.
히터 최고로 해줘.
온도를 가장 높게 설정합니다.
에어컨 최저로 해줘.
온도를 가장 낮게 설정합니다.
25도로 해줘.
요청하신 온도로 설정합니다.
바람 한 단계 올려줘.
바람을 좀 더 세게 틉니다.
내부 순환해줘.
내부 공기를 순환시킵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들과 알아볼 음성명령 주제는 바로 인포테인먼트입니다. 바로 인포메이션, 정보, 엔터테인먼트, 뭐 즐거움, 뭐 놀이, 뭐 이런 것들의 합성어인데, 주행 중에 내가 좋아하는 팟캐스트라든지 아니면 음악을 음성 명령으로 즐길 수 있는 기능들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음악을 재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우리 지니뮤직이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바이브, 벅스뮤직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인포콘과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음성명령 버튼 누르고 입력 노래 틀어줘 하면 입력 노래가 바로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예요. 매우 편리하죠? 근데 이게 편리한 것뿐만이 아니라 안전과도 밀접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무슨 안전과 무슨 상관이야 이 이야기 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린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요즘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뒤에 앉아서 애들이 아빠 캐롤 틀어주세요, 뭐 뽀로로 노래 틀어주세요, 뭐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제 음악을 찾다가 좀 안전운전에 좀 방해가 되는 이런 경험이 좀 있습니다. 뭐 이럴 때 위험하게 뭐 뒤지지 마시고요. 음성명령 버튼 누르시고 캐롤 틀어줘, 뽀로로 음악 틀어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주 안전하고 즐겁게 우리 가족들과 차 안에서 주행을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음악 재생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팟캐스트입니다. 여러분들 팟캐스트 많이 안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유명하게는 3프로 팟캐스트 버전이라든지 매불쇼 같은 거 많은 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시잖아요. 뭐 3프로 TV 틀어줘, 아니면 매불쇼 틀어줘, 이렇게 하면 팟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기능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진짜 매우 편리하고 좋은 기능입니다. 어떤 거냐? 라디오 들으시는 건데요. 아니, 라디오 듣는 게 뭔 상관이야? 음성명령하고 뭐가 상관이 있어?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라디오 보통 들으실 때 그 seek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채널을 찾잖아요. 또는 저장해놓은 버튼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 MBC, FM4U라든지 아니면 SBS 파워 FM인가요? 예, 이렇게 듣는 경우 있는데 요렇게 버튼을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음성명령 한번 누르시고 MBC FM4U 틀어줘 또는 SBS 파워 FM 틀어줘 하면은 내가 원하는 방송 채널로 바로 진입하게 됩니다. 매우 안전하고 유용하죠. 그러니까 여러 개만 seek 버튼 눌러서 우리 찾지 마시고 우리 토레스 EVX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마트하게 라디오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볼륨 조절인데요. 뭐 볼륨 조절, 스티어링 휠 버튼이 있으니까 쉽게 이렇게 주행 중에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음성 명령으로도 뭐 한 단계 올려줘, 한 단계 내려줘 하면은 볼륨이 3단계씩 높아졌다 내려갔다 합니다. 근데 요게 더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편리한 게 있습니다. 뭐냐? 내가 주행 중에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좀 적당했으면 좋겠어 할 때는 음성 명령 버튼 눌러주시고 볼륨 적당히 해줘 하면은 볼륨이 15로 조절이 되게 됩니다. 볼륨은 1에서 45단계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볼륨 적당히 해줘 라고 음성명령 하나만으로도 듣기 편안한 레벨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인포테인먼트 기능에 이 음성명령도 매우 유용하고 안전한 기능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우리 실습 영상 한번 보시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노래 틀어줘.
바이브에서 임영웅의 음악을 재생할게요.
3프로 TV 틀어줘.
3프로TV 경제의 신과 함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2023년 12월 14일 오늘 이제 목요일입니다.
MBC FM4U 틀어줘.
요청하신 라디오 방송을 틀어드립니다.
볼륨 키워줘. 볼륨 줄여줘. 볼륨 적당히 해줘.
근데 어떤 점이 가장 좀 신경이 쓰이나요?
네, 여러분들과 세 번째로 알아볼 음성명령 기능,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비게이션 목적지 검색하실 때 스마트하게 이용하고 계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내비게이션 목적지 검색하는데 내비게이션에서 검색 누르고 기역 찾고 아 찾고 디귿이 어디 있어? 이렇게 헤맸던, 좀 불편을 겪었던 좀 경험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주 스마트하게 토레스 EVX에는 음성명령으로 목적지 검색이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음성명령 버튼 누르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KG모빌리티 본사 가자, KG모빌리티 기술교육원 가자, 뭐 평택으로 가자 하면은 목적지가 쭉 검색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그 목적지 목록에 있는 뭐 첫 번째, 두 번째, 뭐 세 번째 중에 하나를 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목적지로 안내가 시작이 된다. 아주 스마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좀 더해서 꿀팁을 좀 드릴게요. 제가 특히나 애들하고 놀러 갈 때 쓰는 건데, 목적지를 이렇게 검색을 하고 그 목적지의 날씨가 궁금해 이럴 경우에는요, 목적지 뭐 평택이면 평택, 평택 날씨가 어때? 서울, 서울 날씨가 어때? 제주도 날씨가 어때? 이렇게 물어보시면 내 목적지의 날씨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하게 내비게이션 검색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우리 실습 영상 보고 다음 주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G모빌리티 평택 본사로 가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평택 날씨 알려줘.
현재 경기도 평택시는 비가 내리며 기온은 9도입니다.
네, 여러분들과 알아볼 마지막 음성명령 기능은 바로 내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에게 음성명령으로 전화를 걸거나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 앱 또는 음악을 음성명령으로 재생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려면요, 블루투스로 내 휴대폰과 자동차를 연결시켜주는 페어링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이 페어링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과 차량을 블루투스로 연결해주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스티어링 휠에 있는 통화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또는 AVNT 모니터 메인 화면에 있는 전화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좌측 목록에 있는 연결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규 등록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휴대폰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금 해지를 해주시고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블루투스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루투스 목록에서 가장 하단에 있는 연결 가능한 기기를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KG 모빌리티 그리고 알파벳과 숫자가 조합되어 있는 기기 목록이 뜨게 되면 이것을 선택해 주시면 차량과 내 휴대폰이 블루투스로 페어링, 연결이 진행되게끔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연결이 완료됐다 하시면요, 다시 차량의 AVNT 모니터를 봐주시고 연락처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락처 선택 후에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내 휴대폰에 있는 전화번호부 목록이 자동차로 전송이 되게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굳이 왜 연락처를 이렇게 다운로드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바로 음성명령을 위해서입니다. 어떤 음성명령 기능이냐? 음성명령 버튼 누르시고 누구누구에게 전화해줘 라고 말씀해 주시면 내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 또는 명칭을 불러주시면 그 사람에게 주행 중에 안전하게 전화를 걸 수 있다, 통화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주행 중에 누구한테 전화 걸라고 하는데 휴대폰 찾아보고 이러는 게 좀 위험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고 안전한 기능이다 라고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팁을 좀 더해드리면요, 우리 휴대폰에 깔려져 있는, 휴대폰에 설치되어 있는 유튜브 뮤직이나 다른 음악 앱들 같은 경우도 휴대폰에서 활성화되어 있으면 역시나 음성명령 버튼 누르시고 블루투스 음악 틀어줘 라고 명령을 내리시면요, 내 휴대폰에 활성화되어 있는 음악 앱도 실행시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좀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역시 실습 영상 한번 보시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성한 과장에게 전화해줘. 블루투스 음악 틀어줘.
요청하신 블루투스 뮤직 앱을 실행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 음성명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음성명령 통해서 공조장치를 켜거나 끄거나 또는 내가 원하는 팟캐스트나 음악을 틀 수도 있고 원하는 사람에게 전화를 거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편리하기도 하지만요, 이런 기능이 좀 더 내가 주행에 집중을 할 수 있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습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유용한 기능 꼭 한번 써보시길 강력하게 권유드리고요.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 습관 토레스 EVX와 함께 즐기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KG모빌리티 기술교육원의 조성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안녕. KG모빌리티 기술교육원.